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누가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사 장 공부 들어왔고 일 절에부터 십삼 절의 소단락 첫 번째 단락을 공부 중인데 그 중에서 우리는 팔 절의 말씀, 예수님께서 지금 광야에서 이제 지금 시험을 받으시는 그 부분에서 두 번째 시험 내용까지 공부했던 팔 절까지 마쳤습니다. 자, 오늘 이어서 이제 구 절 들어가실 차례인데요. 이 시험에 대한 내용은 세 가지가 나오잖아요. 오늘 그 세 번째 내용입니다. 교재는 삼십육 페이지 보시고요. 단어장은 사십일 페이지 십이 번 단어부터 보시면 되시겠어요. 구 절 맞다. 또 아쿠마와 악마는, 마귀는, 사탄은 이에스오 예수님을 에루살렘に連れて行き. 자, 기본형은連れて行く 데리고 가다. 마스형 중지법 썼죠? 데리고 가서 신덴노 야네노 하시니 다타세테. 자, 요렇게 끊어주시고 야네라고 하는 이 명사는 지붕이라는 뜻이에요. 하시라고 하는 이 단어도 역시 명사인데 끝, 가장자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대로 직역하겠습니다. 일본어 성경대로 신전의 지붕 끝에 다타세테. 자, 기본형은 다츠에서 시작했어요. 다츠라고 하는 동사는 서다라고 하는 동사죠. 일 그룹의 오 단 동사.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요. 세로라고 하는 조동사를 붙였습니다. 사역형이죠. 뭐뭐하게 하다, 뭐뭐하게 시키다. 서게 하고 고 이렇게 말했다. 자, 구 절의 말씀에서 십 절 내용까지 쭉 내려가 보셔야 연결이 될 것 같아요. 내용이. 그래서 제가 일단 여기 구 절에 중간까지 한번 끊으시겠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한번 정리하실게요. 마타 아쿠마와 이에스오 에루살렘に連れて行き神殿の屋根の端に立たせてこう言った. 또 악마는, 마귀는 예수님을 예루살렘에 데리고 가서 신전 지붕 끝에 세, 서게 하고 이렇게 말했다. 자, 하면서 인용부호가 열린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자, 지금 이 부분이요. 구 절의 말씀부터요. 십일 절의 말씀까지 지금 마귀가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아나타가 당신이, 예수님을 향해서 마귀가 얘기하는 거죠. 가미노코 하나님의 아들, 명사 뒤에 나라라는 말이 붙게 되면 가정형으로 해석합니다. 뭐뭐라면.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ここから 여기서부터 신전 지붕 지금 그 끄트머리 가장자리에 지금 세워놨잖아요. 여기서부터 下に 아래로 身を投げなさい. 投げなさい의 기본형은 投げる입니다. 뜻은 던지다. 身を投げる 한꺼번에 보시는 게 좋아요. 몸을 던지시오. 여기까지 일단 구 절 말씀이에요. 여기 잠깐만 또 두 줄 정리하실게요. あなたが神の子ならここから下に身を投げなさい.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서부터 밑으로 몸을 던지시오. 여기서 뛰어내리라 이 말입니다. 자, 십 절의 말씀으로 들어가실 텐데 지금 십 절의 말씀에 보시면 굵은 인용부호가 보이죠? 아까 구 절의 끝부분에서 그 인용부호 안에 이런 굵은 인용부호는 어떤 것을 또다시 인용할 때 쓰는 말인데요. 요 굵은 인용부호가 십일 절의 여기 부분에서 지금 닫힌 거 보이시죠? 제가 이 교재에는 지금 여기다가 이거를 인용부호 쳤는데 요건 잘못된 것이니 지워주세요. 자, 십일 절의 이 부분에서 굵은 인용부호가 닫힙니다. 어디를 이용하는가 하니 그것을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예수님께서도 아까 두 번의 그 시험 내용에서 성경 구절을 인용하셔서 말씀을 이렇게 드리니까, 말씀을 하시니까 이 마귀도 뭐 어떻게 자기도 나름대로 성경 구절을 한번 들이밀어 보는 겁니다. 시편의 말씀이에요. 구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 이 부분을 지금 마귀도 인용을 합니다. 먼저 그 말씀을 먼저 한번 보실게요. 내용은 좀 완전히 다른 내용이지만 조금 한번 먼저 보십니다. 神は 하나님은 あなたのために, 자, 명사 のために 뭐뭇을 위하여, 당신을 위해서, あなた 지금 예수님을 향해서 말하는 겁니다. 御使いたちに命じて, 자, 御使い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천사, たち는 복수 뭐뭐들, に라는 말은 에게, 命じる 명령하다, 명령해서, あなたを守られる. 자, 기본형은 守る가 기본형입니다. 지키다. 일 그룹의 오 단 동사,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 れる라는 조동사 붙였어요. 존경으로 해석하시겠습니다. 지키실 것입니다. 彼らは 그들은, 자, 대명사가 나올 때 그 대명사는 누구를 지칭하는 것인가 반드시 체크하셔야 돼요. 내용이 헷갈리지 않으시게. 여기서 彼ら는 바로 御使いたち입니다. 천사들은 その両手に, 자, 両手 양쪽 손입니다. あなたを乗せ, 자, 乗せ라는 말은 乗せる라고 하는 동사가 있어요. 기본형이 乗せる입니다. 위에 얹다, 놓다라는 말이에요. 하일단 동사 이 그룹 동사죠. 자, ます형으로 고칩니다. 乗せます. 자, ます 앞에 乗せ 쉼표 찍고 ます형 중지법. 그 양손에 당신을 얹어서 누가요? 천사들이. 예수님이 그 꼭대기에서 그 지붕의 끄트머리에서 떨어질 것 같으면 천사들에게 하나님께서 명령을 해갖고 당신을 천사들이 손으로 받아줄 거다 이 말입니다. あなたの足が 당신의 발이 石に 돌에 打ち当たらないようにする. 자, 打ち当たる가 기본형입니다. 打ち当たる는요, 닿다, 부딪히다예요. 자, 부딪히다 한번 선택해 볼게요. 일 그룹의 오 단 동사 る를 あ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 ない라는 부정의 조동사, 부딪히지 않도록 ない 플러스 ように 뭐뭐하지 않도록 する 할 것이다 라고 말하며 굵은 인용부, 이 부분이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 그 부분을 인용한 것이고 라고 書いてある 쓰여져 있기 から 때문에 하면서 인용부호 닫힌 부분은 아까 구 절의 말씀부터 지금 십일 절 말씀까지 요렇게 마귀가 말하면서 요 굵은 인용부호는 시편의 말씀을 따서 인용한 거예요. 이렇게 시편의 말씀에 쓰여져 있으니 하나님께서 그 천사들에게 명령을 하여 뛰어내리면 당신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할 것이니까 그곳에서 한번 뛰어내려 봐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일단 이 시편의 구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 드릴게요. 먼저 십일 절이요. 아니요. 예, 십일 절이요. 그가 너를 위하여 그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구십일 편 십이 절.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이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요. 사실상 이 말씀의 원뜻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를 섬기는 도중에 위험에 처한 백성이 있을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보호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약속해 주신다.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 그러나 마귀가 지금 얘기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쪽으로 얘기합니다. 범죄하고 죄악된 행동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을 시험해 보기 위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어렵습니다 라고 하는, 하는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하면은 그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 그 요청한 것을 들어주지 않겠는가. 그러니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하는 뜻으로 얘기하는 것입니다. 완전히 지금 두 원래 성경의 말씀과 지금 마귀가 의도하는 그 뜻과는 전혀 다른 내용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거 생각해 두시고, 자, 그리고 우리는 이제 구 절에 죄송합니다. 십 절 말씀부터 십일 절 말씀 두 일본어 말씀을 정리하시겠습니다. 神はあなたのために御使いたちに命じてあなたを守られる。彼らはその両手にあなたを乗せ、あなたの足が石に打ち当たらないようにすると書いてあるから。십 절 말씀부터 왔다 갔다 해서 죄송합니다. 잘 정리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위해서 천사들에게 명령을 하여 당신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들은, 천사들은 그 양손에 당신을 얹어서 놓고 당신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라고 쓰여져 있기 때문에 한번 그렇게 하라 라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마귀가 말한 이 말을 듣고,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 십이 절 말씀, 중요한 말씀입니다. すると 그러자 イエスは答えられた答える 대답하다. 이 그룹의 하일단 동사죠. 자, る를 지우고 られる 존경으로 해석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대답하셨다. 자, 요렇게 얇은 인용부호 요 부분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 그 안에 있는 이 굵은 인용부호 이 부분 또 예수님께서 말씀을 또 인용하십니다. 이번에도 역시 신명기 말씀입니다. 자, 신명기 육 장의 십육 절 말씀을 인용하세요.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그러나 사실은 이 말씀을 인용하시지만 이 사건을 기반으로 하는 부분은요, 원래 출애굽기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의 일 절의 말씀부터 십칠 절의 말씀까지요. 여기까지를 참고해 보셔야 돼요.
이 마사에서 사건이 일어났는데 이 지금 출애굽한 백성들이 목이 말라서 마실 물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세에게 불평을 합니다. 물을 얻기는 얻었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물을 얻는 것이 뭐 중요한 내용이기도 하지만 사실상은 백성들 간에 굉장히 불평불만이 많았습니다. 우리를 여기서 이렇게 하게 하려고 그 좋은 애굽에서 나오게 했는가 하면서 모세에게 불평을 말하며 서로 다투고 여호와가 있는 것이 맞느냐, 한 뭐 있는 거 있냐 없냐 이러면서 서로 자기네들끼리 굉장히 불평불만을 했습니다. 그 내용에 근거하여서 신명기 말씀 하나님을 시험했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이거든요. 십이 절 말씀 あなたの神である, 자, である 뭐뭐이다. 당신의 하나님인 주님을 試みてはならない, 자, てはならない, 뭐뭐 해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다. 이 부분까지 십이 절이요. 정리하시겠습니다. するとイエスは答えられた。あなたの神である主を試みてはならないと言われている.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대답하셨다. 당신의 하나님인 주님을 시험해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십이 절의 말씀이었어요. 자, 십삼 절의 내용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자, 십삼 절 아꼬마와 악마는 마귀는 あらゆる試みを終えると. 자, 終える라고 하는 말은 끝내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제가 노파심에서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終わる라고 하는 동사하고 혼돈하시면 안 되십니다. 終わる라고 하는 동사는 자동사예요. 뭐뭇이 끝나다, 마치다. 終える라고 하는 동사는 하일단 이 그룹의 타동사예요. 뭐뭐를 끝내다입니다. 자, 동사 기본형 뒤에 또라고 하는 조사 나왔죠? 끝내자, 결과입니다. 자, しばらくの間, 여기까지 間까지 끊어서 한 단어로 취급할게요. 잠시 동안, 얼마 동안. イエスから離れた,離れる 떨어지다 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자, 십삼 절 말씀 정리하시죠. 悪魔はあらゆる試みを終えるとしばらくの間イエスから離れた. 악마는, 마귀는 온갖, あらゆる가 온갖이에요. 모든, 모든 시험을 끝내자 잠시 동안 예수님으로부터 떠났다.
사실은 완전히 떠난 건 아니죠. 이 광야에서의 시험에서 벗어났다는 소리고 이 악마는, 마귀는 줄곧 예수님 곁에서 계속해서 방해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요, 누가복음 사 장 십삼 절의 말씀까지 일단 한번 또 끊어보시고요. 여기까지가 제가 첫 번째 소단락 부분이라고 했었었죠. 자, 여기까지 끝내고 십사 절 말씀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오랜 시간 고생하셨어요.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